엄마. 엄마. 까까.
<laughs> 뭐 말하고 있겠지.
까까.
꽉, 꽉, 꽉.
까까.
몰라. 꽉, 꽉, 꽉. 희나 꽉, 꽉, 꽉. 꽉, 꽉, 꽉. 꽉, 꽉, 꽉. 어, 물이지, 물. 꽉, 꽉, 꽉. 자, 내려가자.
까까.
빠빠이, 빠빠이 해줘. 빠빠이. 어, 꽉꽉, 빠이빠이. 이거는 또 번호. 희나, 이거 해봐. 슈. 두 손으로 잡고. 두 손으로 잡고 해봐. 옳지. 두 손으로 잡고. 어이구, 잘한다. 어? 옳지. 어, 잘한다. 어, 슈. 옳지. 우와. 응. 응. 희나 잘하네. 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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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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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다친다, 희나. 다친다. 여기다가 허공에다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우와.
우와.
우리네.
응?
에.
에.
우.
응. 어, 창문에는 조심해야지. 다칠 수 있으니까.
우와.
우와. 아, 그거는 다 했어, 희나.
어? 여기다가 꽂아 놓을까?
엄마, 엄마.
아, 엄마가 꽂아줄까? 알았어. 어, 엄마 꽂아줄게.
네.
네.
우와.
우와, 들어갑시다. 이제 희나 들어가자. 희나 이제 들어가자. 할머니, 할아버지 오신대. 들어가야 돼, 이제. 씻고 준비해야 돼. 좀 이따가 와서 보자. 짹짹 와 있는지. 떼 쓰는 거 다 담아놔야지, 희나. 희나 떼 쓰는 것만 다 담아놔야지. 희나, 아빠 보고 싶어?
아빠.
아빠? 아빠 보고 싶어?
네.
아빠 많이 보고 싶어?
네.
<laughs> 아빠도 희나 보고 싶대. 아빠 사랑해요 할까?
네.
네, 아빠 사랑해, 희나? 아빠 안 사랑해? 아빠 사랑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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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슈게게게게게게.